그렉시트 우려와 중국 증시 폭락의 악재가 겹치면서 우리나라의 부도 위험이 오 개월여 만에 최고로 올랐습니다. 오늘 시장 정보업체 마킷 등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오 년 만기 외국환 평형기금 채권에 붙는 신용부도스와프 CDS프리미엄은 오십구 점 삼칠 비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한 달 전과 비교해 십팔 퍼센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씨디에스는 채권 발행국이나 기업이 부도가 났을 때 손실을 보상하는 파생상품으로 CDS프리미엄이 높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해당 국가나 기업의 부도 위험이 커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 오월만 해도 우리나라의 CDS프리미엄은 사십육 비피까지 떨어져 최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들어 그리스 디폴트와 유로존 이탈 우려가 커지고 중국의 증시가 폭락하는 등의 영향으로 우리나라와 같은 신흥국의 부도 위험이 상승했습니다. 한편 그리스의 CDS프리미엄은 하루 만에 육십삼 퍼센트 올라 만 삼천사백육십이 점 사삼 비피까지 치솟았습니다.